메주 조금 써서요. 고추장거리 하려고. 아유, 메주를 띄어서. 다 뗐어. 했더니 딱 5덩어리 맞네. 한 덩어리가 한 대씩이네. 이렇게 해서 고추장을 담궈야 맛있지. 만드는 거 이리 줘.
어떻게 하려고?
이거 이렇게 해서 내가, 이렇게 해서 내다는 건 말이야.
근데 여기를, 야, 여보.
응, 응.
이렇게 해야 되거든. 이렇게.
이렇게.
그래.
그래서 이게 안으로 들어가게 해, 이렇게?
어?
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게?
요걸 꾹꾹 눌러. 그래가지고, 뭐 방망이 같은 거 없어?
없어, 그냥 해.
요렇게, 여보.
응?
요렇게 해라고. 그럼 메주가 이렇게 쏙 들어가면서 오기가.
응. 응, 알았어.
봐봐. 왜 이렇게 똑바로 안 돼? 왜 이렇게 똑바로 안 돼?
세 개야, 됐지?
이렇게 해.
응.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 하면 되지.
그래가지고 묶어야지. 꽉 올라가야지.
이렇게.
그럼. 이것도 예술이야.
<laughs> 난 이렇게 딸래, 세 개로 이렇게. 꼬는 거보다. 부시리지 않고 좋은데 더. 이렇게. 끈만 하면 되지, 뭐. 응. 또 괜찮지, 그치?
어디 가서 매달아.
응.
고기 댕겨내.
여기, 끈이 짧을까?
짧을 수도 있지.
이렇게 하면 한 달이면 떠서 말릴걸, 보일러실에서?
한 달 안에 말라.
한 달 안에? 왜?
오늘도 벌써 얼마나 말랐어, 벌써. 벌써.
아, 이제 이게 떠가지고 말라야죠. 보일러실에 들어가면 2, 3일이면 뜨는 냄새가 나더라고. 그래서 청국 뜨는 거 보면, 그치? 청국도 2, 3일이면 뜨잖아. 후끈해, 보일러실.